네, 안녕하세요. 노국공주의 살구와
버찌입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작가는 러시아 시의 밤에 빛나는 태양, 미하일 레르몬토프입니다.
네, 미하일 레르몬토프는 러시아 낭만주의를 완성한 작가라고 평가받는데요. 푸슈킨 이후에 활동한 작가이기도 하고 푸슈킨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그와 비교되는 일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하지만 레르몬토프는 레르몬토프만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레르몬토프는 푸슈킨보다 조금 이후 세대인 삼십 년대에 주로 활동한 작가예요. 근데 이 시기는 푸슈킨의 시대와는 달리 낭만주의가 어느 정도 쇠락의 길을 겪고 있었던 세대입니다. 그래서 레르몬토프의 세계는 푸슈킨보다 고독함, 우울함 이런 정서가 훨씬 더 크다고 볼 수 있어요. 어, 이현우 선생님은 애도와 우울증이라는 책에서 푸슈킨을 애도의 시인, 레르몬토프를 우울증의 시인이라고 해석하신 바도 있습니다.
푸슈킨이 정제된 어조를 구사했다면 레르몬토프는 조금 더 충동적이고 신경질적인 어조를 표현했다고 많이 평가받는데요. 네, 레르몬토프는 푸슈킨과 러시아 낭만주의를 대표하는 시인이다 보니 도스토옙스키와 톨스토이 이렇게 두 사람 중에 취향이 갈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러시아 시인에 있어서도 푸슈킨과 레르몬토프 사이에서도 취향이 많이 갈린다고 합니다.
어, 레르몬토프는 천팔백십사 년 모스크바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그는 상당히 불운한 어린 시절을 보냈는데요. 세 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아버지와 외할머니 간의 사이가 많이 좋지 않아서 외할머니의 손에서 주로 양육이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거의 못 만나게 되죠. 예, 이렇게 어린 시절에 그가 겪었던 가족 간의 불화가 이후 그의 창작의 어떤 기본적인 심리적 토대가 돼서 계속해서 어떤 고독함의 정서를 지배하게 됐다라고 평가받습니다. 레르몬토프는 열세 살 무렵부터 서사시, 서정시, 희곡들을 이제 창작하기 시작했다라고 말해지는데 이미 열네 살 때 푸슈킨의 카프카즈의 포로에 영향을 받아서 동명의 작품인 카프카즈의 포로라는 서사시를 쓰기도 하고요. 열네 살 때 또 이후 십 년 뒤 발표되게 될 그의 대표작 악마에 대한 구상을 이때부터 시작하고 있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레르몬토프는 천팔백삼십 년에 모스크바 국립대학교 윤리정치학부에 입학하는데요. 이 년 만에 자퇴서를 제출하고 학교를 그만두게 됩니다. 그리고 페테르부르크 근위기병 사관학교에 입학을 하는데 어, 이를 연구한 학자에 따르면 뭔가 행동하고 싶었던 의지 그리고 제도권 교육에 대한 환멸이 컸기 때문에 이런 선택을 했다고 평가를 받습니다. 이후에는 차르스코에 셀로 기병대에 있다가 좌천당해서 이제 카프카스로 갔다가 다시 상트 쪽으로 왔다가 다시 좌천되고 이러한 이동을 계속 반복하게 되는데요. 그 과정에서 뭔가 사교계 삶에 대한 환멸을 느끼고 적응을 잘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천팔백사십일 년에 카프카스로 세 번째로 발령이 나는데 거기서 동료와의 결투 끝에 이른 나이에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뭔가 이렇게 평생 동안 자신의 예민하고 신경질적인 기질 때문인지 사교계나 그리고 기병대 내에서도 평판이 뭐 그렇게 좋지는 않았고 그로 인해서 뭔가 외로움 속에서 살다 간 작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레르몬토프의 창작 시기는 크게 세 시기로 구분됩니다. 이십 년대에서 삼십 년대 초까지, 그리고 그가 페테르부르크로 이동했던 삼십이 년을 기점으로 중기, 이후 그가 푸시킨의 죽음에 대한 추모의 시를 쓴 삼십칠 년을 이제 성숙기로 구분을 하는데, 크게 삼십칠 년을 기점으로 그냥 전기와 후기 이렇게 구분하기도 합니다.
레르몬토프의 기본 정서를 서정시를 통해서 살펴보게 되면 일단 주로 나오는 테마는 사랑이라던가 아니면 군중과 대립하는 시인, 그리고 조국에 관한 이야기, 뭐 삶에 대한 환멸 이런 정서들을 노래를 하고 있는데요. 어, 대표적인 구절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삶은 그토록 공허하고 바보 같은 농담이라네. 새롭게 더해진 열정으로 인해 나는 그것을 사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남아있는 사원도 모두 사원이고 부서진 우상도 모두 신인 것처럼. 이러한 구절에서 우리는 레르몬토프의 어떤 환멸이라던가 외로움 같은 정서를 읽어낼 수 있습니다.
그럼 그의 서사시와 희곡은 어땠을까요? 본격적으로 살펴보기 이전에 당대 러시아 낭만주의가 어땠는지 간략히 말씀드리자면, 원래 러시아 낭만주의는 기본적으로 사회에서 소외된 주인공들이 등장을 하죠. 푸시킨 이후 이 소외는 보통 굉장히 구체적인 계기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소외를 느끼는 주인공들은 보통 러시아 감상주의 비가의 영향을 많이 받아서 어느 정도 감상적인 음울함, 침울함 이런 정서를 가지고 있었는데, 레르몬토프에게서는 조금 이제 경향이 달라집니다. 레르몬토프의 주인공들은 소외의 동기, 계기가 직접적으로 드러나지 않아요. 그리고 뭔가 날 때부터 어, 본질적으로 우울한 정서를 가지고 있고, 단순히 감상적인 음울함을 떠나서 어, 이제 신에 대해 완전히 대항하는 악마, 자신의 내재적인 특성으로 인한 근본적인 슬픔, 음울함과는 훨씬 더 깊은 차원의 슬픔, 고독 이런 것들이 주를 이룹니다.
방금 설명한 그런 특징들을 볼 수 있는 대표작들을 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팔백삼십오 년에 공개된 가면무도회 같은 경우에는 아르베닌이라는 주인공이 이제 가면무도회에서 자신의 부인인 니나가 뭔가 부정을 저질렀다고 오해를 하고 그 오해를 풀지 못한 끝에 니나를 독살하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어, 여기에 이제 핵심 소재가 되는 도박과 가면무도회가 당시 낭만주의의 대표 소재였고요. 두 번째로 소개드릴 작품은 천팔백삼십팔 년에 공개된 악마라는 서사시인데요. 이것이 이제 우주를 날아다니던 한 악마가 타마라라는 여인을 보고 사랑에 빠지게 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어, 악마의 사랑이 타마라를 죽게 만드는, 그러니까 죽음으로 자꾸 이르게 하는 것이지만 그럼에도 사랑을 계속 지속하는 그런 비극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어, 이 이야기들 속에 나오는 인물들을 살펴보게 되면 그들은 본질적으로 슬퍼하고 본질적으로 외로워하는데 뭔가 복수하고 싶어하는 대상도 그러다 보니 그냥 이 세계 자체가 되고 그냥 그 우주 전체와 계속 갈등을 벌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미 한번 세계에 대해 불화했던 주인공들은 뭔가 이제 새롭게 세계와 화합하고자 하죠. 가면무도의 경우 아르베니는 니나와의 결혼을 통해 뭔가 행복한 삶을 살 듯 세계와 화해할 듯 하고, 어, 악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악마가 타마라와 사랑을 해보고자 시도하지만 이건 결국 불행한 결말로 끝이 나죠. 이런 식으로 이들의 세계와의 화합의 실패는 신에 의해 계속해서 반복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레르몬토프의 주인공들이 겪는 실패는 어, 이전 낭만주의 작가들에 비해 훨씬 더 탈출구 없는 계속되는 반복되는 실패라고 평가받습니다.
레르몬토프에게서 발견할 수 있는 두 번째 특징은 딜레마의 문제인데요. 이전에는 선과 악이 굉장히 뚜렷하게 구분이 됐다면 레르몬토프에게서는 이 선과 악이 연결돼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아까 언급한 악마 같은 경우에는 악마가 순수한 악이나 뭔가 악의 화신 이런 식으로 묘사되는 게 아니고 뭔가 선과 악 사이에서 갈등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악마의 사랑이 어, 사랑 표현이라는 점에서는 긍정적인 어떤 사인이지만 사랑 표현, 그러니까 그런 입맞춤으로 인해서 타마라가 죽음과 점점 가까이 가게 된다는 점에서 본다면 이게 또 마냥 선한 행위는 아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천팔백사십일 년 이어 그의 대표작, 우리나라에 가장 많이 알려진 작품이죠. 우리 시대의 영웅이 출간되게 됩니다. 어, 우리 시대의 영웅은 사실 그가 아까 삼십오 년 가-, 희곡 가면무도회, 삼십팔 년 서사시 악마에서부터 이어져 온 뭔가 시대적인 영웅을 만들고자 하는 결산이었어요. 그래서 보통 푸시킨의 예브게니 오네긴이 푸시킨의 영웅의 대표적 인물이라고 평가를 받는다면 이제 레르몬토프에게선 페초린이 대표적 인물이 되게 되는 거죠. 이 페초린은 이제 삼십 년대 후반 환멸의 세대의 대변인이 됩니다. 어, 페초린은 대체 왜 그런지 알 수가 없는데 너무나도 악한 행위들을 일삼고 다녀요. 이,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여자들한테도 막 농락을 하고, 아, 막심, 막시미치라는 대표적인 인물을 뭐 처음에는 친한 척을 했다가 갑자기 뿌리치면서 근데 우리가 그렇게 친했던가요? 막 이런 뉘앙스의 얘기를 하기도 하고 굉장히 문제적인 인물로 등장하는데, 어, 예브게니 오네긴에 비해서는 훨씬 더 악하죠.
이런 페초린에 대해서 Nabokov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전 시대, 그러니까 오네긴에 비해서 더 깊은 인격을 가지고 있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페초린이 보여주는 그런 거친 모습들, 냉소적이고 그리고 거만한 그런 겉모습 너머에 어떤 부드러움, 친절함, 영웅심 이런 것들을 간직했다라고 보았는데요. 페초린이 보여주는 인격이 더 깊다라고 본 것이죠. 그래서 이 작품을 기점으로 레르몬토프에게서는 인간 삶이나 인간의 심리에 대해서 탐구하는 경향이 더욱더 두드러지게 됩니다. 러시아 낭만주의를 완성했다라는 평가를 받으면서 동시에 리얼리즘을 어떤 면에서 시작하는 그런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음. 우리가 보통 예브게니 오네긴을 봤을 때, 아, 이 사람이 지금 보이는 것 너머에 뭔가 다른 생각을 품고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을 잘 안 하죠.
안 하죠.
근데 빼초리는 지금 보이는 것 말고 뭔가 깊은 이유가 있을 것 같아, 깊은 생각이 있을 것 같다, 내면이 있을 것 같다, 이런 정도로까지 깊이가 더해진다는 게 Nabokov의 기본적인 생각 같습니다.
어.
지금껏 살펴봤듯 레르몬토프의 작품들은 뭐 이전 작품들에 비해 훨씬 더 깊은 수준의 고독, 환멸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에 의해서 한번 거부된 그들의 운명은 더 이상 이제 갱생할 길이 없는 거죠. 그래서 보통 그의 작품을 페시미즘적이다라고 보기도 하는데, 유리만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레르몬토프가 인간 영혼의 어두운 면들을 너무나도 잘 그려낸 작가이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그의 작품이 끝없는 부정으로 속하진 않는다라는 여지를 준다고 합니다. 어, 왜냐면 유리만이 보기에는 레르몬토프의 작품에는 어떤 계속해서 반항하는 주인공 너머에 그 주인공을 끌어안는 굉장히 거대한 신적 질서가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라고 봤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가 저희가 기본적으로 조사한 내용들이고, 어, 저희의 좀 주관적인 감상들을 얘기를 하자면, 일단 레르몬토프는 정말 그 연구하는 학자들에 따라서, 그리고 그냥 연구자가 아니더라도 읽는 사람에 따라서 너무 그냥 자기 멋대로 해석되기 쉬운 작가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일단 너무 짧게 살아서 그런 작품 세계에 변화되는 뭐 그런 걸 보면은 이 사람이 어떻게 사- 생각이 바뀌었는지 알 수 있을 텐데 이 시기만 우리가 볼 수 있으니까 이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건가를 확신할 수가 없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아까 이제 얘기했던 것 중에 뭔가 그렇게 불화하는 주인공을 끌어안는 신의 질서가 있다고 해석을 했는데 저는 그게 좀 의문이 들었어요.
음. 음.
왜냐하면은 그런 불화를 보여주고 싶었던 건지 아니면 그런 불화를 끝내고 그런 질서 안으로 자기도 들어가고 싶다는 욕망이 있었던 건지 음. 우리가 확인할 길이 없다는 점이 조금 어 그게 또 이제 해석의 다양성을 남기는 지점이 될 수 있는 거죠.
음. 근데 어쨌거나 분명한 거는 뭔가 불화하는 주인공이 계속해서 실패한다는 점? 근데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젊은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을 법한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실제로도 이십 대나 열정이 넘치는 사람들이 레르몬토프나 우리 시대의 영웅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확실히 푸시킨에 비해서 조금 격정적인 면모도 있고, 그래서 아 그리고 멜로드라마적인 요소도 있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게 읽었어요.
음. 음,
모든 작품들을. 좀 어떤 분들은 유치하다고 하는데 그게 또 맛인 것 같아서.
음. 그치. 그쵸. 그리고 우리 시대 영웅 보면 다들 그 카프카스의 풍경을 직접 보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만큼 되게 멋있게 그려져 있고, 그리고 그런 자연과 함께 묘사되는 인물이어서 페초린이 더 근사하게 보일 수 있는 게 아닐까.
음,
전혀 근사한 인물이 아니지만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맞아, 맞아. 사실은 개차반 같은 그런 사람들이, 아, 그런 빼초린 같은 인물이 페테르부르크에 있었다 하면은 그냥 빌런 정도일 텐데 카프카즈에 있어서 어, 이 사람 뭔가 조금 이 너머에 뭔가 있는 사람 같다라는.
음, 그쵸. 음, 음, 그런 야생, 뭐 야성과 맞서는 그런 이미지가 생겨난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 그래서 레르몬토프는 한 오십 년쯤 지나서 상징주의자들한테 다시 한번 부상하게 됩니다. 레르몬토프의 어떤 이런 악에 대한 의식들 같은 게 어, 세기 말적인 상황에서 되게 인기를 많이 끌었다고 하고 지금까지도 분명히 매니아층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러시아 낭만주의의 양대 산맥 중 하나 레르몬토프의 작품 세계를 간단히 훑어봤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